아, 기회를 맞이 좋은 기회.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이청용 그대로 슛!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자, 결과는 어떻게 이어질까요? 오늘 경기 정말 치열합니다. 다시 한번 상대가 공격해 들어옵니다. 훈다 그대로 슛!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에 비어 있습니다. 자, 조직력이 좋은데요. 손흥민. 아, 위협적인 몸놀림. 자, 완벽한 슈팅 기회. 여기서 슛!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
야, 대단한 카운터 어택입니다.
손흥민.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골키퍼 안전하게 공을 잡아냅니다. 오사코 유야. 훈다. 그대로 슛! 골라인을 넘어갔습니다. 보기도 오사코 유야. 우사미 다카시. 훈다. 그대로 슛! 상대팀의 빠른 역습에 결국 한 골 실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수비진들이 미처 준비하기도 전에 상대팀의 빠른 타이밍에 이 날,
네, 공수전환 볼 지키지 못하고 공격권 내줍니다. 자, 공 주고받으면서 전진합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실점합니다.
And the goal for Sunderland in the forty-fifth minute, number two, Billy Jones.
사실 막기 쉬운 슈팅이었는데 확실하게 처리하지 못했기 때문에 골을 내줬네요.
나가토모. 훈다. 자, 수비수가 이런 상황에서 제 몫을 해야 됩니다. 그대로 슛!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실점합니다. 아, 팬들이 골키퍼를 향해 야유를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감독의 표정을 봤을 때 골키퍼 손흥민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그대로 슛! 아, 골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그림 같은 골이 나옵니다. 슈팅이 키퍼를 지나쳐서 골로 기록됩니다.
사실 이 아슬아슬한 그런 장면이었는데 골을 만들어주네요. 아이, 멋진 골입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득점입니다.
이청용. 아, 멋진 협력 플레이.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손흥민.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골키퍼 여유 있습니다. 손흥민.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전진합니다. 그대로 슛! 골 벗어납니다. 골도 노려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간단하게 처리합니다.
자, clearing을 안전하게 잘 해냈죠. 저런 위치는 일단 빠른 볼 처리가 중요합니다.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손흥민 그대로 슛! 들어갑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상대편 골망을 흔듭니다.
네, 멋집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대한민국의 태극전사가 상대편 골망을 흔듭니다.
네, 멋집니다. 붉은 악마의 환호에 답을 했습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박주호. 자, 공격적인 팀플레이입니다. 자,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옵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찬스인데요. 그대로 슛! 아, 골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넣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동점골 기록합니다. 다시 한번 상대가 공격해 들어옵니다. 공 흐름을 잘 끊어냅니다. 역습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얼리 크로스를 올릴 때 보통 수비진들이 당황을 많이 하거든요.
여전히 동점입니다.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자, 좋은 기회. 그대로 슛! 골 벗어납니다. 최종 스코어 결국 무승부로 경기가 종료됩니다. 자, 오늘 정말 대단한 접전이었는데요.
네, 일단 뭐 두 팀이 상당히 잘 싸우긴 했는데 승리하기에는 조금씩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네.